사도행전 삼 장 우리 일 절로 십 절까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어, 이월 첫째 주 우리 학원 복음화 메시지 지구상 처음 선포된 이름입니다. 어, 지구상, 어, 지구가 생긴 이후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언약이 고백되어진 게 아니라 선포되어졌을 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 그 이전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뭐냐면 어제 우리 어, 산업선교부터 시작해서 또 전도학 핵심 흩어진 제자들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어, 베드로는 그 베드로 개인을 살리는 미스바 운동이죠. 영적 미스바 운동. 어, 베드로는 그 개인의 영적 상태를 바꿀 수 있는 영적 미스바 운동, 다시 말을 말해서 망대 운동, 절대 망대가 개인에게 세워진 것입니다. 베드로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게 어, 수제자죠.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예수님께 사랑받는 제자였지만 내 옆에 계신 그리스도가 진짜 어떤 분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처음에. 실제로 베드로 개인의 그 영적 상태는 어, 미자립이었죠. 베드로가 어, 영적으로 수제자였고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했지만 실제 그 개인의 영적 상태는 어, 황폐되어 있었고 어, 미자립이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니고 또 제자와 또 사도 무리와 함께 동거하면서 그러면서 뭔가 된 것처럼, 뭔가 또 다 아는 것처럼 그럴 수밖에 없는 어, 그 개인의 영적 상태죠. 어, 뭔가 같이 그래도 뭐 좀 역사 일어나는 예수님 옆에 있으니까, 아 그래, 나, 나도 그 옆에 있으니까 그 기적을 보니까 그게 어, 다르겠죠. 또 열두 제자들과 함께 다니고 또 칠십 인들과 함께 다니고 하면서 아 뭔가 같이 다니면 좀 힘나잖아요, 맞죠? 어, 그러면서 아 나는 안다, 어, 나는 안다. 그러나 닭이 울기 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아, 완전 인생이 무너지게 되죠. 어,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 잡혀갈 때에 어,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혀감을 막기 위해서 어, 칼로 빼서 어, 사람을 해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막상 잡혀가서 어, 추, 이 쭉 보니까요, 예수님이 죽겠거든요. 예. 또 본인도 거기 잡혀서 죽을 것 같고, 실제로 베드로는 아 그렇구나, 완전히 영적으로 무너지게 되죠. 그 수제자의 자리, 그리고 열두 제자, 열두 사도의 자리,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완전 좌절하게 되어지죠. 그 좌절 속에서 어, 베드로가 회개하고 세 번 닭 울기 전에 세 번 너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라는 그 예수님의 예언을 듣고 아, 세 번 다 부인하게 되어지죠. 완전 좌절 속에서 회개하고 아, 막 집중 속에 들어간 게 아니라 아, 낙향했습니다. 완전 좌절 속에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고향으로 돌아가서 고기잡이 하게 되어지죠. 사도의 자리, 어부의 자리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대부분 생각합니다. 아, 어떻게 사도가 아, 예수님 돌아가셨는데 그 어부의 자리로 다시 돌아갈 수 있냐? 어, 베드로의 영적 상태는 사도의 자리, 어, 어부의 자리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 베드로 개인의 영적 상태는 사도의 자리나 그리고 어부의 자리나 똑같았습니다. 그 개인의 영적 상태는 그럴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였습니다. 어, 그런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어, 만나러 가시죠. 어, 배 타고 있는 베드로에게, 어부를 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가셔서 세 가지 질문을 하십니다. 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질문을 받게 되어지죠. 어, 그러면서 자기의 고백을 하게 되어지고 어, 그런과 동시에 감람산 사십 일 집중 속으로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 속에서 베드로는 내 개인의 근원적인 영적 상태가 보여진 겁니다. 아, 내가 왜 예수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는지, 내가 왜 예수님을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지, 내가 무엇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면서 삼 년 동안 따라다녔지만 십자가 앞에서 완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는 본인의 개인의 영적 미자립의 근본적인 상태. 뭘 봤냐면 베드로는 구약의 세 가지 사건이 그렇게도 많이 읽었고 알고 있었던 세 가지 사건이 지금 나에게 어떻게 연결되어져 있는지를 본 거예요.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뭐 에덴 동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노아 홍수 사건, 네피림 사건, 바벨탑 사건. 그 세 가지 사건이 과거로부터 시작되어져서 현재를 살고 있는 나에게 어떻게 영적으로 잡혀져 있는지, 근원적으로 잡혀져 있는지 그거를 베드로 개인이 본 거예요. 에덴 동산 사건이 뭡니까? 단순히 나 중심이라는 단어가 넘어서서 그 영이 완전히 죽은 겁니다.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어, 하나님을 떠났다는 정도를 넘어서서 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그 인간이 완전히 영이 죽어버린 거예요. 예. 그 영이 죽어있는 그 영적 상태, 그 근본적인 영적 상태, 얼마나 심각한지 여러분들은 정말로 현장에서 내 개인에게 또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 그렇죠. 완전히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영적 존재였죠. 어, 근데 그 영적 존재는 우리가 그 영이 죽은 거예요. 그래서요, 그냥 우리가 아, 영이 죽었구나, 아, 그리스도께서 오셨구나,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근본적인 영적 상태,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진짜 내 자신이 보여져야 되고 사람이 보여져야 되고 교회와 현장이 보여져야 됩니다. 아, 그냥 인간이 하나님 떠났구나가 아니라 내 과거, 내 현재, 내 미래가 에덴 동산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태어날 때부터 완전히 나 중심을 넘어서서 어, 나밖에 볼 수밖에 없는 그 완전 흑암 혼돈 공허가 그 한 개인의 영적 상태를 완전히 사로잡을 수밖에 없는 그것. 그렇죠.
어, 우리의 뇌는 어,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우리의 뇌는 원래 영적 존재로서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요, 지나가는 동물을 쳐다보면 보기만 봐도 이름을 지을 수 있을 만큼 엄청난 뇌였습니다. 근데요, 그 영혼이 죽으면서요, 완전히 인간의 뇌가 완전히 박살나게 됩니다. 뭡니까? 나, 나의 것, 우리의 것, 그것이요, 완전히 우리의 뇌에 각인되어지게 되어지죠. 그러면서 노아 홍수 사건, 네피림 사건, 아, 단순히 아, 물질 중심, 인간의 육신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떠나서 영이 죽은 그 인간에게 다른 영이 들어와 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냥 영이 아니라 어둠의 권세 잡은 자, 세상 주관자, 세상 임금, 그 영이 인간의 생각과 마음을 완전히 잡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네피림 문화와 완전히 네피림이라는 그 엄청난 저주와 재앙들이 인간에게 완전히 덮어버리게 되죠. 코로나 오기 전에 이천십구 년도 본격적으로 코로나 오기 전에 이천십구 년도 우리나라의 무속인 수는 사십만 명도 채 안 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런 통계가 나왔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나라의 어, 무당의 수 어, 정확하게 두 배 늘었습니다. 팔십만 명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나라의 운세 보고 어, 점치고 굿하는 그 비용이 어, 수십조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십만 명일 수밖에 없는 그 무당이 왜 팔십만 명이 되어지고 우리나라의 어, 몇 프로가 경제가 미신과 굿과 할 수밖에 없는 타로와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걸까요? 그게 여러분에게 단순히 그냥 영적 문제, 그냥 아 그렇구나 영적으로 사람이 심각하구나가 아니라 어, 실제로 그럴 수밖에 없는 개인의 영적 상태와 현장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바벨탑 사건이죠. 어, 단순히 뭐 탑을 쌓고 하늘까지 닿겠다, 그걸 넘어서서 어, 그 바벨탑, 어떻게 보면 네피림의 사상이 정치, 경제, 교육, 군사, 구, 농업, 공업, 생명공학, 은행 모든 인간의 분야에 파고들게 되어져서 흑암 재창조가 되어지죠. 누가요? 네피림의 서밋들이요.
그 흐름 속에서 사회가 발전되어지고 국가가 발전되어지고 그러면서 예전에는 활을 쏘다가 총이 나오고 어, 강대국들이 나오게 되어지는 어, 그런 영적인 현실을 바라보면서 베드로는 아, 그렇구나. 내 개인의 영적 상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라는 그 한 개인의 흑암 혼돈 공허, 그것이 그 한 개인의 운명을 엮어버리는 그 근원적인 영적 상태. 단순히 그냥 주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고백했지만 그 고백이 진짜 어떤 고백인지를 근원적으로 할 수 없었던 그 베드로의 영적 상태가 그 근원 영적 상태가 변한 겁니다. 그리스도가 내 인생에 어떤 분이신지 진짜 결론이 난 거예요. 삼 년 동안 다니면서 내가 알았던 그리스도, 그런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에게 모든 걸 회복시켜주는, 내 가정을 회복시켜주는, 내 자녀를 회복시켜주는, 내 업을 회복시켜주는, 내 경제를 회복시켜주는, 내게 와 있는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국가의 문제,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내 개인의 문제, 내 가정의 문제, 내 자녀의 문제, 내 경제의 문제, 내게 와 있는 업의 문제, 사회 문제, 국가 문제, 맞죠? 와, 해결될 것 같아 보입니다. 음. 근데 그것 때문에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 아니라 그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그 한 개인의 영적 상태, 그렇죠? 완전히 그 인생의 결론이 나지게 되어지죠. 완전히 개인의 미스바 운동, 영적 미스바 운동, 망대가 바뀌게 되어지죠. 이때 지구상 그리스도의 이름이 처음 선포된 것입니다. 베드로를 통하여서. 단순히 우리는 보면서 앉은뱅이 사도행전 삼 장 일 절 십이 절 읽었습니다. 보면 앉은뱅이가 어떻게 일어났냐, 와, 기적이다, 역사가 일어났다, 기적과 표적 얘기합니다. 근데 어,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앉은뱅이가 어, 일어난 게 문제가 아니고, 앉은뱅이가 구걸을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그 앉은뱅이 개인의 영적 상태가 중요한 겁니다. 일어나면 뭐 하겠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나중에 뭐 앉은뱅이가 나중에 어떻게 됐다는 내용은 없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났다 생각해봅시다. 일어나서 와, 대단하다, 역사다 생각할 수 있겠죠. 일어난들 뭐 합니까? 예, 서서 구걸하겠죠. 일어나면 뭐 하겠습니까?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앉은뱅이가 그 상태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근원적인 영적 상태가 보여야 되고, 베드로는 이런 생각했을 겁니다. 아, 저 심각하다. 아, 저 영적 문제 심각하네. 저 앉아가지고 구걸할 수밖에 없고 완전히 거지 깽깽이 될 수밖에 없는 그 앉은뱅이의 아, 심각하다. 그래서 복음을 전했을까요? 아닐 겁니다. 베드로는 봤을 겁니다. 아, 그렇구나. 저 앉은뱅이의 영적 상태와 나의 영적 상태가 똑같구나. 그래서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느니 나사렛 예수 이름을 걸어 있죠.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그게 아니라 실제로 그 한 개인의 영적 상태를 바라보면서 그 개인의 영적 상태를 바꿔줄 수 있는 답을 그 개인에게 준 거겠죠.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어, 베드로가 종교법정에 서서 어, 막 죽이려고 할 기세가 등등했을 때에 베드로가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고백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이 뭐죠? 어, 종교 지도자들이 이 백성들의 흐름과 추세를 바라보면서 아, 죽이면 안 되겠다. 원래 죽이려 했거든요. 죽이려고 했는데 아, 지금 죽이면 좀 문제가 되겠다 해서 살려줍니다. 아, 우리는 흐름, 분위기 그런 것 때문에 된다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그 종교 지도자, 어떻게 보면 또 많은 유대인들, 그 한 개인의 영적 상태입니다. 음. 영적 상태를 바라보면서 베드로가 거기서 죽어도 상관없어요. 베드로가 거기서 죽어도 상관없고 거기서 살아도 상관없어요. 왜냐? 베드로는 내 개인의 영적 상태, 그 종교 지도자들의, 그 바리새인들의, 그 대제사장의 근원적인 영적 상태, 그리고 많은 유대인들의 영적 상태. 그렇죠? 유대인들이 왜 막 그렇게 선동이 되었을까요? 진짜 막 그리스도 때문에 그렇게 됐을까요? 아니거든요. 앉은뱅이가 일어난 기적과 표적 보면서 아, 뭔가, 그렇죠. 오늘 우리는 주일 예배를 통해서 나의 근원적 상태와 운명이 보이고 빠져나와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예배를 왜 드립니까? 예배를 드리는 시간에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그 영적 역사가 일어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역사. 음, 그럼 갑자기 내가 뭐 몸이 붕 뜨고 어, 집에 오늘 막 문제가 있었는데 예배 드리고 나니까 막 해결돼 있고, 아, 내 직, 내 직장이 잘렸는데 오늘 와서 예배 드리니까 다시 취업의 문이 열리고 그런 겁니까? 아닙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영적 역사는 뭐냐면 왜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지, 나의 근원적인 영적 상태와 근원적인 운명이 보이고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 그리스도, 그것이 보이는 거죠. 그리고 운명 속에 갇혀있는 한 개인의 영적 상태를 바꿔줄 수 있는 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 칠 절에 보면 어, 집사들이 일어나고 또 사도들이 어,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고 그러면서 많은 제자들이 일어났죠. 우리는 어, 오늘 우리 교회에 만약에 전남대학교 총장이 온다. 오늘 전남대학교 총장이 온다. 그러면요, 그 연락을 받았다. 그러면 뭐 우리 좀 신경을 쓰겠죠. 자리도 만들어 놓고 물도 갖다 놓고 하겠죠. 근데 전라도에서, 여수에서 가장 영적 문제 심각하다. 거지고 돈도 없고 마약에 중독돼 있고 알코올에 중독돼 있고 냄새나고 어, 그런 사람이 온다고 연락받았다 생각해봅시다. 그럼 제일 먼저 뭐 할까요? 우리 애들 단속시키고 그 근처에 가지 마. 어. 실제로 그 한 개인의 영적 상태가 보여야 됩니다. 전남대학교 총장이나 알코올에 중독돼 있고 도박에 중독돼 있고 틀린 것에 중독돼 있는 그 한 개인의 영적 상태는 동일합니다. 바라보면서 지구상 처음 선포된 이름, 단순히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그것이 아니라 아, 진짜 인간의 근본 상태가 무엇인지를 내 개인은 절대로 볼 수 없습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확인되어지고 답을 내리며 정말 현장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나와 함께 하심과 우리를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미스바 운동. 이번 한 주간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오늘 예배 어떤 예배입니까? 여수를 살리는 영적 미스바 운동입니다. 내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현장을 살리는 영적 미스바 예배입니다. 그 미스바의 축복을 누리는 참된 새벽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 붙잡고 또 오늘 주일 예배를 두고 잠깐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중요한 주일 예배, 하나님 육 일 동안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아버지 나와서 오늘 이 시간 언약을 붙잡을 수 있는 영적인 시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숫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정말로 우리에게 언약을 주신 주님, 그 언약을 붙잡고 오늘 나와서 아버지 하나님 미스바 운동으로 모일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베드로 그 한 개인을 바라보면서 지구상 처음 선포된 이름을 통하여서 하나님 한 개인의 근원적인 영적 상태, 아버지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을 열 수 있는 미스바 운동, 그것을 답을 낼 수 있는 영적인 예배, 하나님 미스바에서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 그 사무엘이 하나님 정말로 그 사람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하나님 선포했을 때에, 아버지 그 단을 아버지 하나님 세웠을 때에 블레셋이 아버지 하나님 표적과 기근, 아버지 하나님 표적과 기사를 통하여서 완전히 무너졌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예배드릴 때에 아버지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의 영이 역사되어지고 흑암이 결박되어지고 공중권세 잡은 자가 무너지며 아버지 하나님 보좌의 능력으로 하늘의 군대가 동원되어지고 아버지 보좌의 능력으로 주의 사자가 동원되어져서 참된 예배, 살아있는 예배를 드릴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왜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지, 진짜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무엇인지 정말로 현장을 통하여서 성경과 현장과 시대와 내 개인을 통하여서 진짜 한 개인을 잡고 있는 근원적인 영적인 문제, 아니 우리는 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 안다 생각합니다. 잘 알고 있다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근원적인 영적 상태를 볼 수 있는 절대 불가능 속으로, 노바디 속으로, nothing 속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속에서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 아버지 다른 것도 필요 없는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 것, 아버지 그거 붙잡고 오늘 예배 드릴 때에 아버지 내 개인의 영적인 상태, 내 옆에 있는 성도의 영적인 상태, 근원적인 영적 상태를 아버지 바꿔줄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오늘 우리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아버지 야곱을 통하여서 정말 사닥다리와 아버지님 베델과 하나님 정말로 천하만민을 살릴 수 있는 언약을 붙잡고 오늘 예배에 삼백 퍼센트 집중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말씀 선포해 주시는 주의 사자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더합시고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부어주십시고 아버지님 목사님에게 하나님 힘을 더하사 그리스도의 능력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는 영적인 답이 되어지고 근원적인 답이 되어지고 아버지 육 일 동안 완전히 그 언약을 붙잡고 강단 성취의 증인 될 수 있도록 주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